다 이제 사방을 둘러볼 거 아니야. 그 굿방에 대해서.
네네.
그럼 뭐 상차림이 있고 뭐 조상상이 있고 선생들 치마폭이 바지초목이 가방도 수많은 짐들이 있을 거 아니야. 어디다 숨겨놨는지 모르잖아.
네네.
그러면 그 애가 벌써 용사스를 태고 내려와가지고 벌써 영이 다 신령님이 딱 들었을 적에는 찾는 애들은 빨리 찾아요. 안녕하세요. 나랏장군당 구동하입니다.
오늘 이번 시간에 또 주제는 선생님 이제 그 신내림 무당의 이제 첫발 이제 신내림 굿을 하잖아요.
네. 내림굿.
네.
예.
그때 이제 가장 또 중요한 어떤 핵심 포인트, 오늘부터 너는 무당이다 라고 딱 도장을 찍을 수 있을 만한.
음, 음. 그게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내림굿을 한다. 그럼 주위에 선생들도 많이 계실 거고, 잘 보네, 잘 맞추네, 라고도 그런 말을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그쵸.
이제 예를 들어서 신내림을 받고 이제 내림굿은 날짜를 받고 이제 내림굿을 한다 이거예요. 옛날 같으면은 요만한 종지 있잖아요.
네.
종지를 7개나 12개를 준비를 해요.
네.
거기다 물, 콩, 돈, 쌀, 뭐 별의별 걸 다 넣어놔요. 그리고 이제 그걸 한지로 다 똘똘 안 보이게 막아요.
네.
다 덮어놓고 해서 거기서 뭐 집어라, 뭐 집어라, 뭐 집어라 해요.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콩 집어라면 콩 집어오고 돈 집어라면 돈 집어오고 물 잡으라면 물 잡아오고 그렇게 하는 애들 참 영악하고 그런 애들 참 잘 불리더라고.
오, 오,
근데 좀 더딘 사람들이 있어.
네.
더디다. 그럼 이제 잘못 집을 수도 있지, 모르니까.
그죠.
그러면 거기서 우물쭈물 뭐 이건가 저건가 그 종지하기에서 생각이 많아져. 그 앞에 가면은.
음,
그럼 뭘 집을까? 그럼 잘못 가져오는 경향도 더러 있어요.
음,
그렇다고 100% 다 맞는 건 아니야.
네.
근데 그 제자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무당이 되는 거니까.
음,
그런 이제 그런 행위가 있고 또 이제 우리가 방울을 숨겨요.
네.
우리 선생들끼리. 이제 그거는 이제 요 제자 없을 때 이제 어디다 우리가 한편에다 숨겨놔요, 몰래.
네. 아, 방울을요?
방울을요.
네. <laughs>
이제 요즘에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하잖아요. 그럼 이제 숨겨놓으면은 이 애가 이제 방울을 어디 있으니까 방울을 찾아라. 무당은 이제 옛날 얘기하면 칠체방울이라 그래.
음,
칠체방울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이게 방울이 7개짜리. 7개짜리가 칠체방울이야. 칠체방울 손에 들고 쉰살부채 손에 들고라는 게 원주래가 칠체방울이에요. 그래서 이 방울을 찾는 애들이 있어요.
어,
다 이제 사방을 둘러볼 거 아니야. 그 굿방에 대해서.
네네.
그럼 뭐 상차림이 있고 뭐 조상상이 있고 선생들 치마폭이 바지초목이 가방도 수많은 짐들이 있을 거 아니야. 어디다 숨겨놨는지 모르잖아.
네네.
그러면 그 애가 벌써 용사스를 태고 내려와가지고 벌써 영이 다 신령님이 딱 들었을 적에는 찾는 애들은 빨리 찾아요. 그 다음에 그걸 찾았으면 이제 구경꾼들이 많이 왔을 거 아니야.
어, 그죠.
그 본인의 친구번님들도 왔을 것이고, 신엄마, 신아버지, 주위에 사람들도 많이 왔을 것이고, 오다가 오는 구경꾼도 많이 올 것이고.
네네.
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저 사람들한테 공수를 줘봐 소리를 해요, 우리가.
네네.
그럼 그 사람 나이도 몰라, 성도 몰라, 이름도 몰라, 난 생년월일도 몰라. 그러면 입에서 나오는 그게 신령의 공수야.
그럼 신내림을 딱 받고 나서 그렇게 이름도 몰라 성도 몰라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런 것들 다 맞는 사람들도 있나요?
네. 어우, 유래가 정확하죠. 그게 원신이죠.
어,
근데 요즘에는 젊은 분들이 다 유튜버니 뭐니 공부를 해가지고 와서 내가 누구다, 내가 뭘 실렸다, 이거 잘못된 거야.
그렇죠.
어? 진짜로 오리지널 진짜 불릴 신명들은요 찾아내요. 그리고 모르는 사람 다 얼굴만 보면 저 사람이 어떻게 다 신령이 벌써 입이 말이 나와.
음,
그게 공수야.
어,
요즘 젊은 분들이 이제 뭐 이것도 하나의 직업인데 직업 선택을 젊은 아까운 친구들이 너무 많더라고. 박 감독님, 저 같은 경우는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진짜 이거 싸가지 있고 제대로 배울 만하다. 와서 시집살이 하겠다라는 애들 있으면 하나 더 여기까지 다 가르쳐주고 싶어.
네. 아,
이제 나이가 있잖아. 누군가 또 가르쳐줘야 되잖아.
그쵸.
우리 문화가 진짜 다 없어지는 형국이잖아.
네.
옛날엔 이랬었다. 옛날에 율법, 옛날에 행하던 거, 내려오는 거 누군가라는 전수를 해야 된단 말이야.
그쵸.
근데 그런 문화가 없단 말이야. 오로지 다 이놈의 돈하고 연관이 돼. 그러나 그때부터는 벌써 방을 찾고 재 찾고 뭐 물 찾고 했을 때 그때부터는 무당이 되는 무당의 도장이 찍는 날이야. 진짜 옛날에는 무당은 산이슬을 먹어야지 산다 그랬어요. 남 잠잘 때 산에 가서 산천에서 머리가 적도록 이슬이 내린 머리가 졌잖아요.
네네.
그 정도로 신하고 접선도 많이 하고 그랬으면 참 좋겠어요.
어, 네.
그리고 올바른 길 가셨으면 좋겠고, 항상 그러니까 오늘보다 내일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